난 요즘 썸을 타는 중이다. 바로 이 남자랑. TMI이긴 한데 사실 내 이상형이다. 내 이상형이 낭만 있는 남자거든. 나 아무래도 사랑에 빠졌나 봐.
골랐어?
어? 나 오늘 좀 더워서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좋다. 저희 아이스크림 하나랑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평소와는 다른 어색한 분위기. 마치 고백을 결심한 남자의 어색함처럼 느껴지는 건 왜일까?
저 혹시 일몰 보는 거 좋아해?
어? 일몰? 예전에 자기 로망이 일몰 보면서 고백하는 거라 했는데 설마 오늘? 일몰 자주는 안 봤지만 좋아하지.
그럼 우리 일몰 보면서 얘기할까?
응.
밖에 나가서.
어? 아, 눈부시다.
그치. 참 눈부시게 아름답지.
아, 그런 눈부심을 말한 게 아닌데.
우리 음악 들을래? 지금 어울리는 노래가 생각나서. 난 음악이 참 좋아. 노래를 들으면 내가 보는 풍경이 마치 뮤직비디오처럼 보이잖아.
와, 그런 생각은 안 해봤는데. 들어보면 넌 참 멋진 것 같아. 낭만도 있고.
에이, 낭만은 무슨. 나 완전 눈치도 없고 센스도 없는 그런 앤데. 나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
아, 그래, 다녀. 하긴 언제 또 이런 낭만을 느껴보겠냐. 좋은 사람, 그리고 좋은 아, 뭐야, 핸드폰 들고 갔네. 아, 눈치 센스 없다더니 진짜구나. 아, 근데 낭만이고 뭐고 너무 덥다. 아, 뭔 회색 티를 입고 왔냐. 나란 년 진짜. 땀나면 폭망인데. 그냥 안에 들어가자고 해야겠다.
어, 미안, 미안.
아니야. 미안하기. 아, 저 우리 더운데 이만 들어갈.
나 사실 여기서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
뭐야? 여기서?
혹시 영화 버닝 봤어?
그 유아인 나오는 거?
응, 일몰 나오는 거.
아, 그렇게 기억하는구나.
거기 주인공 3명이 의자에 앉아서 일몰을 바라보는 장면이 있어.
아, 돌아가는 느낌이 없잖아 있지만 땀나기 전에만 끝나면 돼. 일단 들어보자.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 외롭고 쓸쓸하다.
아, 땀구멍 열렸네.
그 세 사람이 일몰을 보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 일몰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거야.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
좀만 참자.
사람은 지면 외로운데 해는 져도 황홀하다.
아, 말 왜 이렇게 길어?
그때부터 일몰이 좋아지더라. 나도 저 해처럼 모든 모습이 아름답고 싶어서.
충분히 아름다운데 왜?
그때부터 일몰을 보기 시작했어.
뭐야?
난 여름날의 일몰이 좋더라.
아씨, 팔이야?
오래도록 뜨거워서.
미쳐버리겠다, 진짜!
공감해?
어? 그럼.
나 땀난다.
아, 그래? 더우면 우리 들어갈까?
나 긴장했나 봐.
야, 그거 긴장해서 나는 땀 안.
잠깐만 있어. 금방 올게.
아, 진짜 고백 한 번 받으려다가 탈수오겠.
난 일몰을 보면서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하고 싶었어. 그래서 내가 시를 하나 써왔어.
시?
사랑의 정의, 사랑. 그 어떤 언어로도 이 마음을 정의할 수 없었다.
아니야.
그래서 난 사랑을 느낀 모든 순간을 다 적기로 했다.
아.
하나, 처음 봤던 그날 이미 제 마음을 들켰습니다. 둘, 그윽하게 날 보던 눈빛에 제 마음을 들켰습니다.
언제까지 하는 거지?
셋, 무심하게 귀 뒤로 넘기는 행동에 제 마음을 들켰습니다.
아, 진짜.
넷, 부드러운 손길에 제 마음을 들켰습니다.
아, 시 얼마나 쓴 거야?
다섯, 따뜻한 말 한마디에 제 마음을 들켰습니다.
언제 끝나는데?
1322, 그대의 세 번째 데이트 제안에 제 마음을 들켰습니다.
난 낭만적인 남자가 이상형이었다.
1323, 그대가 돼지국밥을 먹고 싱긋 지은 미소에 제 마음을 들켰습니다.
그리고 낭만적인 그의 고백을 들었다.
1324, 그대가 몰래 이를 쑤실 때 제 마음을 들켰습니다.
마침내 난 결심했다. 낭만과 헤어질 결심.
고마워. 내 고백 들어줘서. 이제 촛불 꺼줄래?
꺼질래?
그 저기 저희 마감 시간이어가지고요. 여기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내가 그렇게 나쁩니까?
아, 네?